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첫 번째 경기를 치렀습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프리시즌 대회인 제이 쓰리 파운데이션 트로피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잉글랜드의 프로축구팀 레이튼 오리엔트와 격돌했는데요. 레이튼 오리엔트는 지난 시즌 잉글랜드 사 부 리그에서 리그 십일 위에 그쳤던 상당히 약체로 분류되는 팀으로 프리미어리그 팀인 토트넘에게는 정말 가벼운 스파링 상대로서 적절한 팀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오늘 경기는 이번에 새롭게 부임한 누노 산토 감독의 토트넘 정식 데뷔전으로서도 많은 기대를 모았던 경기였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은 유로 이천이십 그리고 코파 아메리카 이천이십일 등 여러 국제대회를 치른 선수들은 모두 제외된 여름에 휴가를 보내고 온 몇몇의 일 군 선수들과 이 군 내지 유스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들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고, 전반전 삼십팔 분 토트넘의 기대주 데인 스칼렛이 선제골을, 그리고 후반전에는 레이튼 오리엔트의 유망주 공격수 루엘 소티리우에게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일 대 일 무승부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물론 전반전에는 일 군 선수가 여섯 명 정도 포함된 라인업으로 일 대 영으로 마치고 났는데, 후반전에는 알피 화이트맨, 하비 화이트, 트로이 페럿, 잭 클라크, 티모시 요마, 말라치 올콧 등등 모든 선수들이 사실상 이 군 또는 유스 멤버들이었기 때문에 사 부 리그 일 군 팀에게 한 골 내준 것이 뭐 이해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경기 내용을 봤을 때 전체 슈팅 숫자에서 레이튼에게 밀린 만큼 토트넘의 경기력이 좋지 못했고, 소티리우에게 허용한 동점골도 거의 삼십 미터를 혼자 드리블해서 원맨쇼로 넣은 굴욕적인 실점이었기 때문에 토트넘 팬들로서는 어찌됐건 이번 경기 결과가 썩 만족스럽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 역시 몇몇 토트넘 팬들은 불같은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십 년 만에 최악의 시즌이 될 것 같다. 내 인생의 구십 분을 날려버렸군. 윙크스, 다이어, 베르바인, 알리, 루카스, 카메론 카터, 비커스는 아무도 레이튼 일 군에 들어가지 못할 거야. 이번에 비겼다고 우는 소리 하는 애들은 망상에 빠져있어. 우린 기본적으로 유스 애들이 게임에 들어갔어. 너무 과민 반응하지 마. 최악이구만 친구. 시티전을 준비해. 만약 델리가 레이튼 오리엔트를 상대로 적절한 활약을 할 수 없다면 그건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의미해. 베르바인과 윙크스 또한 경기장에서 최악의 선수 중 하나였어. 데인 스칼렛과 존 나일은 매우 괜찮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어. 첫 번째 이적 시장에서 스퍼스는 선수와 계약하는 것보다 선수를 파는 것에 더 행복해할 거야. 아무나 좀 영입해줘. 아카데미 선수들이 후반전 대부분을 뛰었다는 것을 명심해. 난 이번 게임이 친선 경기이고 우리 선수들이 매우 젊은 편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어. 하지만 성인 일 군 선수들은 이번 경기에서 많이 보여주지 못했고 델리, 베르바인 그리고 루카스 모우라는 오늘 골 냄새를 맡지 못했어. 누노 우. 물론 일 군이 아니었고 친선 경기긴 했지만 결과를 봤을 때는 이번 시즌에 좋은 징조는 아니야. 유스 애들도 똑같이 똥같구만. 고통스러운 시즌이 될 것 같다. 누노는 아마도 시즌 내내 살아남지는 못할 거야. 델리는 완전하게 적당하게 궁극적으로 끝장났어. 등등 아무리 유스 선수들이 많이 나왔다고 해도 사 부 리그 팀과 무승부에 그친 경기 결과에 많은 팬들이 실망했으며 특히 오늘 경기에서 선발 출전한 델리 알리, 베르바인, 루카스 모우라, 에릭 다이어 등 일 군 선수들에게 더 많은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제대로 된 프리시즌 경기를 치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많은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지만 시작부터 그렇게까지 좋은 이미지와 여론은 아닌 누노 산투 감독이기 때문에 프리시즌 때부터 빠르게 폼을 끌어올려서 결과로서 보여주는 부분도 팀 분위기에 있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